안녕하세요. 배달노동자 길한샘입니다. 최근에 배달업계에서 배민이 추진하고 있는 로드러너가 핫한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로드러너는 배달의 민족의 모기업인 딜리버리 히어로가 자체 개발한 글로벌 배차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방식은 배민 어플에 배달 노동자가 실시간 접속하는 방식이었다면 로드러너로 배차 시스템이 전환될 경우에는 스케줄을 예약해서 접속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달 노동자들은 사전에 근무 시간을 예약하고 등급에 따라 스케줄 예약 순서 및 배차 혜택이 달라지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방식은 자율성과 유연성이 중시되었다면 그와 달리 통제성이 강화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배달 노동자 분들 중에서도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판단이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이 보기에도 이게 뭐가 문제인 건지 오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객관적으로 비교하기 편하게 스케줄 근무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배달 노동자 맥도날드 라이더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배달의 민족에 소속된 배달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특수고용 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토바이비, 4대 보험, 유사운송 보험료, 그리고 주유비 등을 스스로 부담을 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당으로 임금을 받고서 일한 만큼 돈을 받아가는 구조가 현재 특수고용 관계를 맺고 있는 배달 노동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스케줄 근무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맥도날드 라이더 같은 경우는 4대 보험과 오토바이비, 주유비, 정비비 이런 것들을 사측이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당 임금을 받고 일부의 성과금을 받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용관계로 보면은 직고용관계이기 때문에 맥도날드 라이더들은 근로기준법상 노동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측의 지시와 통제를 어느 정도 따라야 되는 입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로드러너 같은 경우는 여기서 기존의 방식과 달리 스케줄 근무를 도입해가지고 통제는 강화하지만 맥도날드 라이더만큼의 사업주가 짊어지게 될 부담을 책임지지는 않겠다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통제는 강화하지만 사업주가 노동자에 대해서 짊어져야 되는 부담 혹은 노동자에 대해서 책임져야 되는 부분들을 지지 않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로 봤을 때는 사람을 싸게 쓰려는 의도로 읽힐 수 있는 게 로드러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딜리버리히어로 홈페이지에서 2026년까지 자사 앱 로드러너를 자기가 가진 배달 기업에 전면 도입하겠다라고 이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배달의 민족의 로드러너 도입 일정이 유출이 되었고요. 그게 커뮤니티를 통해서 전파가 되었습니다. 이게 신빙성이 있는 게 배달의 민족의 하청인 배민 플러스의 어떤 지사장이 제주도에서 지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공지가 옵니다. 10월 22일부로 배민 커넥트 앱을 배민 로드러너로 전환하겠다라고 공지가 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상으로 유출된 제주도의 로드러너가 도입되는 일정도 10월 22일이었습니다. 신빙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커뮤니티에 노출된 일정을 바탕으로 보면요, 11월 19일에 진주, 2026년 2월에는 경상, 3월에는 전라, 충청, 강원, 4월에는 서울과 경기 북부, 그리고 5월에는 서울과 경기 남부 순으로 전국 확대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배달의 민족은 해명을 내놓습니다. 제주의 지역은 미정이다. 그래서 제주까지도 아직은 테스트 단계다. 지금 현재 배달의 민족은 화성 오산 지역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도 테스트를 하는 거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여태까지의 배달의 민족의 불투명한 행보들을 봤을 때 배달의 민족의 해명은 신뢰가 많이 떨어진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렇다면 배달의 민족은 왜 하필 로드러너를 지금 도입하려고 하는 걸까요? 배달의 민족인 모기업인 딜리버리 히어로가 이것을 도입하려고 하는 건데요. 의도는 비용을 절감하려는 의도입니다. 이 비용 절감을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면요, 노동자에 대한 책임, 그러니까 배달 노동자에 대한 책임은 회피하면서 통제는 강화하는 방식으로 할 것이고요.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최근에 유상보험 의무화 법안 심사 소위가 통과되었죠. 유상보험 의무화가 본회의를 통해서 통과되고 만약에 공표가 될 경우에, 그리고 시행이 될 경우에는 라이더를 확보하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왜냐하면은 배달업에 종사하는 것이 과거보다 진입장벽이 높아질 거기 때문에 그런 규제에 대응해서 오히려 라이더를 확보하기 위해서 통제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진짜 목적은 기존의 배달의 민족과 딜리버리 히어로의 관계를 봤을 때 해외로 자본을 유출하는 거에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2년간 딜리버리 히어로에 1조 가까운 돈을 송금했습니다. 이번에 비용 절감이라던가 노동자에 대한 통제는 강하지만 책임을 지지 않는 거죠. 책임을 지지 않는 것도 결국에는 비용을 절감하는 형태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인건비를 줄임으로써 그것을 이윤으로 바꾸고 그 이윤을 딜리버리히어로 본사가 있는 독일로 보내기 위한 의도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추정하기로 로드러너가 도입될 경우에는 로드러너 사용료로 매년 500억 원이 배달의 민족의 모기업인 딜리버리 히어로로 송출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로드러너 도입은 해외로 자본을 유출하기 위한 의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로드러너는 이미 요기요가 과거에 사용했었습니다.
2020년에 딜리버리 히어로가 요기요를 소유하던 시절에 요기요의 배차 앱으로 로드러너를 사용했었는데 운영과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서 결국에는 실패했었고요. 2년간 사용하다가 로드러너를 종료하고 요기요는 자체 배달 앱 시스템으로 전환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실패된 로드러너를 지금 딜리버리 히어로가 그럼에도 도입하려는 이유는 아무리 봐도 딜리버리 히어로로 자본을 유출하려는 의도 외에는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로드러너가 도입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그거는 과거에 요기요 로드러너를 경험했던 분들의 후기를 바탕으로 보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스케줄 예약에는요, 예를 들어 점심 같은 경우는 주문이 많은 시간이죠. 그리고 점심 외의 시간은 주문이 적은 시간이죠. 그럼 스케줄 예약 같은 경우는 하루에 예를 들어 A세트, B세트 뭐 두 세트 정도로 나눠뒀다고 쳤을 때 A세트는 스케줄이 많은 점심시간과 스케줄이 적은 시간을 포함해서 A로 잡고서 예약을 하게 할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노동시간은 길어지는 강제근무의 형태가 될 거고요. 이게 왜 강제근무의 형태냐면요, 등급에 따라 스케줄을 잡는 날이 달라졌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은 스케줄을 잡을 때도 선착순으로 잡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비슷한 시기에 서로 잡았다고 했을 때 누구를 뽑을 건지에 대한 기준을 정하겠죠. 근데 그거는 회사가 유리한 입장에서 정할 가능성이 높겠죠. 실제로 요기요 로드러너 같은 경우는 등급에 따라 스케줄을 잡는 날이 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1등급 같은 경우는 수요일에 스케줄을 잡았고, 2등급 같은 경우는 목요일에 스케줄을 잡았고, 3등급은 금요일에 스케줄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은 스케줄에 대해서만 5등급이 잡았고 4등급은 신규 가입자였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스케줄 근무가 정말 말도 안 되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후기들이 있습니다. 화장실을 가는 것도 함부로 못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등급을 평가할 때 배차 수락률과 근무 성실도에 따라서 평가를 할 건데, 근무를 끊임없이 하는 사람을 높은 등급을 매기는 방식으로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화장실에 가는 것도 눈치 보면서 가는 상황들이 벌어졌고요. 그리고 교통사고가 나서 근무를 수행하지 못하는 것도 노쇼로 취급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쇼로 취급할 경우에는 등급이 떨어지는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례가 또 있었냐면요, 장례식장을 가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진 겁니다. 장례식장을 가는 일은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장례식장을 가려고 해서 고객센터에 연락을 해보니 고객센터에서 하는 말이 그것도 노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즉 장례식장을 가는 것조차도 노쇼로 취급받고 등급이 떨어지는 상황이 벌어졌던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강제 스케줄 근무였다고 볼 수 있고요. 이는 실제로 현재 배민이 로드러너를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 화성 오산 지역에서도 발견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로드러너는 스케줄 근무 제도이기 때문에 좋은 스케줄을 차지하기 위한 등급제 강화가 뒤따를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배달 운임 삭감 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단 높은 등급을 갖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배차 수락률을 높일 거기 때문에 운임을 보면서 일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많은 배달 노동자들이 이미 로드러너의 실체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드러너 도입되면은 나 배민 안 탈 거야. 그럼 배달 노동자에게 선택지는 플랫폼 대기업 중 다른 하나인 쿠팡밖에 없는 건데, 쿠팡으로 만약에 몰리게 될 경우에 쿠팡의 배달 노동자가 늘어나겠죠. 그럼 쿠팡은 운임을 삭감하는 선택을 할 가능성이 있겠죠. 우리는 이미 경험했습니다. 배민과 쿠팡이 서로 다른 기업이라고 말하지만은 동시에 운임을 삭감하는 경험들을 했겠죠. 그래서 쿠팡으로 몰리게 될 경우에 쿠팡이 운임을 삭감할 거고, 배민도 그에 맞춰서 운임을 삭감하는 그런 여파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자, 이 로드러너에 대해서 배달 노동자, 상점주, 그리고 배달의 민족의 직원들의 각 입장에서의 반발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화성 오산 지역에서 일하고 있는 배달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강제로 스케줄 근무하는 거에 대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앞서서 말했듯이 통제는 강화하는 방식으로, 근데 통제에 대해서 거부하기가 어렵게끔 만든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강제 스케줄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플상으로도 문제가 있는데 거리 산정 오류가 빈번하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또 정산 착오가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정산 착오가 나도 문제 제기했을 경우에만 정산을 제대로 해주고 제기 안 하면 해주지 않는 사례들이 벌어졌다고 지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상점주 같은 경우는 빈번하게 거리 제한이 발생해서 오히려 영업 매출이 줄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예상하기를 이게 스케줄 근무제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10명의 라이더가 B세트라는 일정에 예약을 해서 근무를 했다고 칩시다. 근데 이 10명의 라이더가 수행할 수 있는 물량은 사실 정해져 있죠. 근데 그걸 뛰어넘는 물량이 발생하게 되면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로드러너를 운영하는 쪽에서는 그 물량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거리를 제한하는 상황들이 벌어졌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 상점주 입장에서는 오히려 영업 매출이 감소하는 상황들이 벌어졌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배달의 민족에는 노동조합이 있습니다. 영구직과 서비스직과 관련된 노동조합인데 우아한 유니온이라는 노동조합이 있는데, 조합원들에게 조사를 해보니까 90%가 로드러너 도입에 반대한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50%는 반드시 저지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이런 반응이 나오냐면요, 기본적으로 로드러너 도입의 이유는 딜리버리 히어로가 한국에 있는 자본을 독일 본사로 보내기 위한 의도인 겁니다. 그리고 이 자본이라는 것은 배달 노동자와 상점주의 손해를 자기네들의 이윤으로 바꿈으로써 그것을 통해 비용을 절감해서 그 돈을 보내고 있는 거죠. 이윤 획득을 위해서 사실 인건비를 깎는 방식들도 있는 건데, 지금 배달의 민족 내부에는 로드러너 도입에 따라서 구조조정을 한다는 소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달의 민족의 노동조합 중 하나인 우아한 유니온도 로드러너의 도입에 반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로드러너에 맞서서 배달 노동자, 상점주, 그리고 배달의 민족의 직원들의 노동조합인 우아한 유니온과 함께하는 공동투쟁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드러너란 무엇인지와 그에 따른 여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떤 사회를 원하시나요? 저는 모든 사람의 임금은 함부로 깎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적정 임금이 모든 사람에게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배달의 민족의 로드러너 도입은 배달 노동자와 상점주, 그리고 배달의 민족의 수많은 노동자의 임금을 깎아서 이윤으로 바꾸는 부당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나아가 이 부당한 이윤을 해외로 유출시키는 행위는 결국 국내 시장의 위축을 불러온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적정임금이 보장되고 부당한 이윤이 해외로 유출되지 않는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